배우 한가인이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결혼과 유산 경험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했다. 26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에서는 한가인이 신비주의를 벗고 출연하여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다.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상을 자연스럽게 공개하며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 한가인은 학창 시절 전교 5등을 할 정도로 모범생이었다고 전했다. 이후 도전 골든벨과 뉴스 인터뷰 등을 통해 얼굴을 알리며 여러 기획사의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 한가인은 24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배우 연정훈과 결혼해 화제를 모았다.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 그는 연정훈의 화목한 가족을 보며 이 집안의 일원이 되어 행복하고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았다며 어린 시절 형편이 좋지 않았고 어머니가 힘들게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며 결혼을 결심했다고 고백했다. 또한 어릴 때 비가 오면 엄마는 한 번도 데리러 오신 적이 없었고 나는 그걸 알면서도 항상 기다렸다고 눈물을 흘리며 어린 시절의 어려움을 털어놓았다. 그는 두 아이의 엄마가 된 후 엄마의 희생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다. 한가인은 또한 임신을 계획한 후 세 번의 유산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전했다. 그는 정말 무너졌고 남편과 함께 많이 힘들었다고 회상하며 마지막으로 시험관 시술을 통해 첫째 아이를 무사히 출산한 이야기까지 공유했다. 아이들에게 잘해주고 싶고 행복한 미래만 있기를 바란다며 애정을 표현했다. 한편 유퀴즈 온 더 블럭은 유재석과 조세호가 함께 출연해 사람들의 일상 속 이야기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45분에 방송된다.